하봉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피아노 치는 거 조용 조용 조용. 고양이가 깰 것 같아. 중간에 그 하봉이가 그 아침마다
조용히 해라! 언놈이야!
다행이야. 조용해 조용해. 깰 것 같아. 조용해. 암튼간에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요, 하봉이가 집사에게 내는 소리를 집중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이렇게 잘 때는 너무 이쁘고 그냥 이뻐서 그냥 깨물어주고 싶고 그냥 자식이 말이야 그냥 아침에 그냥 만나기만 하면 그냥 빽빽거리고 소리를 질러대서 그냥 내가 죽겠다는 그 말씀을 드리면서
차려 김수철입니다.
지난주에 11위, 12위를 차지했던 곡입니다.
하봉이가 저를 만날 때마다 그 내는 그 소리, 하봉이가 그 어떤 소리를 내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깼네. 그냥 깼어. 아무튼간에 그 개똥 파먹는 소리는 그냥 집어쳐버리고 빠르게 영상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에이야, 자꾸 물 찍어 먹어.
소금 포기하면 제일 가성비가 좋아.
이걸 에이 물 먹어도 되나?
저기 왜 봉다리 들어?
응? 하봉아, 하봉, 응. 하봉아, 하봉이 밥 줄까? 하봉이 밥 줄까?
저렇게 빽빽거릴까?
하봉이 밥, 하봉이 밥, 밥 줘, 밥, 밥 줘, 하봉, 하봉아, 밥 줄까? 그런데 밥이 없어요. 하봉아, 야, 밥 줄까? 어, 왜 소리가 안 나와? 하봉아, 하봉, 하봉아, 하봉. 하봉아. 밥 줘. 하봉이 밥 줘. 하봉이 밥. 배고파? 하봉. 밥 줘요.
고양이 소리 내봐. 같이 냐냐냐냐냐. 너한테 애교 부려. 같이 냐냐냐냐냐. 내 심장은 쿵쿵쿵 너의 미소에 빠져. 사랑한다고 해줘 냐냐냐. 고양이 소리 내봐. 같이 냐냐냐냐냐. 너의 외투를 걸치고 너의 향기 맡을래. 너의 고양이 될래. 너의 품에 잠들래. 사랑해 사랑해 또 사랑해.